안녕하세요. 월드비전 기숙학원의 수학점수 올리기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 권병록입니다. 수학을 잘하게 되는 과정을 근의 공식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근의 공식이 뭔지 물어보면 대부분은 대답합니다. 근의 다른 말을 해라고 거의 대부분 학생들이 95% 이상 대답합니다. 그러나 수능에서는 근을 구하라는 표현은 거의 없습니다. 수능 문제에서는 근을 x축과의 교점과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로 이해해야 합니다. 위와 같이 수학의 개념과 실전 사이, 배울 때와 시험 볼 때의 간극을 줄이는 것이 수학을 잘하게 되는 핵심입니다. 수학을 잘한다는 것은 다양한 수학적 표현에 능숙하다는 것, 암기가 아닌 이해를 잘하는 것, 한 단원만 잘하는 것이 아닌 것, 단원 간 복합 개념의 융합 문제도 잘 풀 수 있는 것, 개념을 이해한 후 다양한 형태의 수능 수학 문제, 모의고사 및 기출문제 등으로 오류 잡기를 통해 수학을 잘하게 되는 것이다. 월드비전 기숙학원의 수학과 지도 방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수학의 개념을 바로잡고 이해시키겠습니다. 학생의 수학 수준과 편차를 고려하여 가르치겠습니다. 수능 수학 만점까지 학생의 부족한 부분을 꽉 메꿔드리겠습니다. 월드비전 기숙학원은 수학에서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게 반드시 알 때까지 가르치겠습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데 저희 월드비전 기숙학원에 맡겨주시면 반드시 수학은 자신감을 갖고 수능에서 최고의 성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드비전 기숙학원 수학과 권병록입니다. 감사합니다.